자, 이 총을 맞으면 무려 제가 정한 위치로 당신들이 텔레포트 된다는 사실.
Moving, moving, moving.
어? 저기 잼못타 방향인데? 유에프오? 난 봤어. 어제 새벽에 하늘에서 갑자기 혜성이 떨어지더니 유에프오가 나와서 잼못타가 있는 곳으로 갔다고.
아니 선배, 그 말 진짜야?
무지 흥미로운데?
분명 외계 문명의 산물이 잼못타 어딘가 떨어진 거라고.
그거 근데 먼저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괴생명체 동아리 회장인 내가 아주 좋은 곳에 먼저 쓰고 그 다음 신고하면 되지.
<laughs> 그래, 뭐인지나 한번 보자고.
<laughs> 좋아 좋아. 그럼 내일 잼못타에서 만나자. 내가 특별 게스트도 데리고 올게.
알았어.
그래, 내일 봐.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바로 로블 점프맵계의 꽃미남, 로블 점프맵계의 천재. 뭐 어디가 <laughs> 어디가 부끄러워하기는 로블 점프맵계의 죄 많은 남자 평학님을 모시고 잼못타 레이스를 해볼 겁니다.
<laughs>
<laughs>
Wow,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만났다.
자, 그러면 저 잠깐 어디 좀 다녀올 테니까 여기 다 뒤돌아서 바깥에 보고 계세요. 빨리 여기 딱
네?
왜?
붙어요.
에? 왜 왜요?
아, 빨리!
예, 예.
혼자만 뭐 찾은 거 아니야?
<laughs> 저 여기 외계인의 물건을 찾았다.
좀 나눠주세요.
자, 이제 맛보기로 스타트를 해볼까요?
네. 아, 뭐예요, 저기.
뭐야 뭐야 뭐야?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어, 나 딴 게임 이로 이동해야겠다. 딴 게임 이로 이동.
야, 빨리 이리 와!
<laughs>
시작해야 된다고!
저는 일로 도망가겠습니다.
어딜 가! 어, 어, 어디가, 어디, <laughs> 어디가, 징!
아, 뭐야. 왜 안, 왜 안 되지?
아! 아, 뭐야! 아, 내가 이걸 쏘는 속도보다 평학이 더 빨라서 못 잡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나 걸렸어. 나만 걸렸어. 아, 뭐야? 나 걸렸어. 나만 걸렸어. <laughs>
자, 이 총을 맞으면 무려 제가 정한 위치로 당신들이 텔레포트 된다는 사실.
맙소사.
아니, 근데 방금 전에 내가 전투력 측정을 해봤거든? 저기 월 홉으로 들어가는 속도가 내가 총을 맞추는 속도보다 너무너무 빨라. 그래서 안 되겠어. 우리 다 총을 가져야 될 것 같아.
네?
그런데 평학님만 빼고
아, 왜요?
에, 없대요.
아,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 총을 가지고 있는데도 평학을 못 이긴다? 그 사람은 반성해야 돼.
에이. <laughs> 홍짜, 나 줌브레드님도 이겼어.
<laughs> 어, 맞다.
와?
어, 우리 여기다가 저장하자.
어?
여기 최대한 멀리 걸어오게.
그래.
여기 <laughs> 여기다가 저장해.
어, 그래 그래.
네?
여기
어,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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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꼭, 요 꼭지에다가 저장하고.
어, 어, 어.
자, 그럼 다들 준비하시고 시작!
아이, 아이,
시작! 지금이야!
뭐야?
어.
<laughs> 가자 가자.
지금이야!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막아 막아 막아. 야, 저기 뭐야?
아, <laughs>
야, 맞췄다 맞췄다.
아, 뭐야.
<laughs> 야, 뭐야! 왜, 왜 저기서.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Moving, moving,
절대 저기 못 가게 해야 돼.
아 뭐야? 아, 야, 왜 나를 맞춰? <laughs>
악찬이 왜 맞아?
moving, moving, moving.
야, 미치겠다. 야, 빨리 잡아, 얘들아.
아, 참에 또 김치가 떨어졌다.
아, 나이스. 오록으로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잠깐만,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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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Moving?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왜 이렇게 잘 피해?
Moving. 아, 왜, 왜, 무빙치가 떨어졌다.
무빙 뭐야, 무빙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내가 평학보다 위에 있다. <laughs>
나도!
네? 그 총부터 내려놓으시죠.
평학이 꼴찌다, 꼴찌.
그래서 난 홍차를 쏜다!
야!
<laughs> 홍차가 일 등하게 냅둘 순 없지.
아니 진짜 나로 쓰면 어떡해. 진짜 평학 저기 올라가잖아.
아!
평학님도 쏠 거야. 어, 뭐야, 뭐 어디 쏘서. 어, 어, 어.
어.
야, 서로 견제, 서로 견제, 서로 견제.
어.
닥쳐! 야, 야! <laughs> 야!
<laughs> 다 죽어! 다 죽어니!
홍차 쏘지 마! 왜 쏴! 이러면!
야! 평학이 일 등이다. 야, 평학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못 따라잡겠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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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떨어져.
야, 내가 너무 욕심 부렸다.
야, 얘들아, 보이지도 않아.
어떡해? 야, 평학 팔 분 만에 깬대. 잼못타 빨리 잡아야 돼. 얘들아, 빨리 맞춰야 된다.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올라가.
너, 너희한테 달렸다.
오, 오.
맞춰야 돼, 맞춰야 돼. 어! 야, 이거 아니, 아래에서 위를 보는 거라 잘 안 맞아.
맞췄어? 안 돼!
지금 무슨 색인데, 무슨 색인데?
아직 분홍색이요.
분홍색 끝.
안 보여.
그니까 안 보여. 어떻게 이렇게 안 볼 수가 있지?
마치 첫사랑 같아.
사랑은 늘 도망가.
<laughs>
<laughs> 나 내가 일 등 할 거야.
그건 안 되지.
아!
<laughs>
그만해.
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지금. 우리가 올라가서 빨리 평학 내려와야 된다고.
열심히 싸워주십시오.
안 돼! <laughs> 제발.
아, 그래서 좀 구경 좀 해봐야 되겠다.
야, 너 라이벌 잘하잖아. 당찬 빨리 맞춰, 평학을.
보여야 쏘지. <laughs>
<laughs> 아, 진짜 괜히 우리끼리 싸우느라고 지금 놓쳤어. 야, 야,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야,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잠시만, 실수했다.
저렇게 멀리 있다고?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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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예측샷, 예측샷.
어?
잠깐만.
아, 아, 잠시 뭐야?
맞췄다! 맞췄어, 맞췄어. 아싸! 평학님 내꺼 내 옆에 있지롱. <laughs>
아, 명언이 축하해요.
괜찮아요. 사랑은 늘 도망가는 법이에요.
와, 뭐야. 사랑은 늘 도망가는 법이래. 로맨틱하다.
쫓아가.
도망치는 게 로맨틱한 게 맞아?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잡히면 죽는다잖아요. <laughs> 근데 이거.
미안해요, 나의 사랑.
오이,
<laughs>
한 방에 보낼게요.
오이, <laughs> 오이, 오이, 오이.
고통 없이. 고통.
아이, 뭐야?
그렇지!
어,
야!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야, 내가 올려줘 버렸다!
뭐야 뭐야!
야, 내가 올려줘 버렸다, 실수로!
야! 야, 나도 올려줘! 그럴 거면 나도 올려줘!
야, 야, 야! 야, 야, 야! 잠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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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나 지금 따라잡혀! 아! 야, 안 돼!
야.
야, 안 되겠다. 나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어.
무빙.
야, 당찬아, 네가, 네가 떨어뜨려야 돼.
아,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더, 더 떨어뜨려, 더 떨어뜨려!
사랑은 또 도망가.
오, <laughs> 오이, 오이, 오이,
아!
<laughs>
아, 맞다.
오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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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뭐야 이거. 태초로 왔다, 태초로.
자, 평학 어디 있는지 볼까? 야, 평학 하얀색, 어, 평학 하얀색. 야, 너무 빨라! 용감해 좀 올라오면서 해야 돼. 지금 너무 빠르거든, 평학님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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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올라오고 있었던 건데?
용감해 맞아라!
<laughs> 어, 고마워! 어, 고마워! 너는 내려가라!
아니야, 나 잘못, 잘못했다!
<laughs> 너는 내려가라!
안 돼!
<laughs>
뭐야, 밑에 한 명이 생겼는데요?
<laughs> 야, 진짜 바보 아니냐, 쟤네?
아, 아니, 뭐야, 이게!
와, 동메달이다.
우리 둘이 위치 바뀌는 잼못타 했어.
그니까.
<laughs>
잠깐만, 얘들아. 그러면 지금 용감맨이 일 등, 내가 이 등, 평학님이 삼 등, 그리고 꼴찌 당찬이야?
싸?
그래서는 안 돼.
예.
<laughs> 용감맨이랑 내가 아무리 빨리 올라가도 평학님한테 진단 말이야, 이대로 가면은.
지, 내가 아까 옆에서 같이 있었잖아. 진짜 빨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까 하얀색으로 저장한 거 맞지? 나 기억이 안 나. 야, 너 초록색으로 저장해버린 거 같은데? 내가 평학을 막아야 돼.
<laughs>
내가 이번에 막아야 돼, 쏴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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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막아야 돼. 너밖에 없어, 홍차.
<laughs> 와, 어, 감사합니다.
야, 뭐야, 올려줘 버렸다. 얘들아, 미안하다.
야, 어딘데?
뭐라고?
어딘데?
노란색이야.
먼저 갑니다. <laughs>
노란색이야.
먼저 갑니다. <laughs>
<laughs>
나 대충 왔어.
이 등이다.
뭐야, 내 거 맞은 거 아니지?
나 올려줘. 나 올려줘.
잠깐, 잠깐 팀플레이를 해야겠는데? 홍차 어딨어?
대충 했어.
조금만 뒤로 가봐, 조금만 뒤로. <laughs> 가만히 있어.
<laughs> 아, 됐다 됐다.
어, 됐다.
고마워 동찬. 야, 야, 평, 평학 무슨 색깔 갔어?
와, 팀플레이야, 팀플레이 지금부턴.
저요? 저 보라색입니다.
야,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무슨 보라색이야?
야, 잠깐만, 내 밑에 바로 있어. 내 바로 밑에 있어. 야, 어떻게 어떻게? 야,
아니, 저 사람 땅을 접어서 달려. 지금 축지법 써. <laughs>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야, 근데 나 맞추기 딱 좋아. 어떻게 맞춰버려?
빨리 맞춰. 아!
Nope. Nope. 어, 야, <laughs> 내 손으로 떨어뜨리지 않는다.
아, 잠시만. 혼자서 무빙 치다 떨어졌다.
아, 나도 떨어졌었는데. 잠깐만.
야, 야, 안 돼.
어, 잠시만.
<laughs> 무섭죠, 무섭죠.
아, 뭐야, 어디 계신 거야?
<laughs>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아, 저, 저, 저기, 저기 계시구나, 저기.
나 정정당당하게 할 거야. 나 평학님 안 쏠 거야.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용감해, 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너가 주먹 닦기 하나도 못 이긴다고.
나 지금 줌브레드 이긴 용감맨이라고.
그때 운이 좋아서 그런 거잖아.
<laughs> 그건 맞지.
<laughs>
잠깐만, 난 줌브레드님 님도 이기고 평학님도 이길 거야.
야, 당찬아, 용감맨이 저 마음을 먹었으면 우리 진 거야.
오이,
<laughs>
그래서 용감맨 엉덩이라는 노래도 만들 거야.
오이. <laughs>
어, 떨어졌다.
잠깐만, 쏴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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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역전당했어. 나 떨어져야 돼.
빨리 쏴, 빨리 쏴.
됐어, 됐어.
오이.
미안해요, 평학님. 미안해요.
아, 뭐야 이거?
미안해요.
아, 뭐야 이거?
I love you.
태초, 태초인데요?
I'm sorry, but I love you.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봐야지 알, 않겠습니까 그래도.
이야, 어, 뭐야. 죄 많은 남자 성격까지 좋다니 질투난다.
어!
나 조금 반한 것 같아.
<laughs>
<laughs>
네?
어, 뭐야, 뭐야.
당찬 일로 와. 아니, 걱정하지 말고 맞아. 아, 막, 아니, 걱정하지 말고 맞아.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어, 진짜로.
진짜로? 나 믿어도 돼?
진짜로. 아, 진짜로.
믿어도 돼?
진짜로. 아,
딘따로.
<laughs>
야, 나 거기 보, 나 맞, 내가 맞췄으면 보라색으로 가는 건데. 당찬 바보.
야, 너네 그럼 다 무슨 색깔이야?
당찬이 나 쏴가지고 나 흰색이야.
하지만 난 일 등이지롱.
당찬아. <laughs> 그렇게 이기고 싶었어? 너 선배한테 그러면 어떡해?
승부에 선배는 없어.
방금 얘기했듯이 네 분이 잘못 없습니다.
너 보라색이다.
홍차, 나 지금 거기서 너 쏠 수 있는데.
아, 진짜 제발.
<laughs> 하지마.
미안해.
<laughs>
조금 쉴까?
어. <laughs>
그래, 조금 쉬자. 어.
음, 야, 그러면 내가 누구 보이면은 쏴줄게.
홍차, 나도 지금 보이거든? 나 한번 쏴봐도 돼? 내가 어디다 등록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저기 평학이 있는 것 같아. 어! 야!
어?
어? 나 내가 아랜데?
야, 뭐야? 나 보라색에서 왜 내려왔어?
아, 내가 거기다 저장했었구나.
<laughs>
자, 용감해. 내가, 내가 진짜로 너는 용서 못해!
어. 용서해보시지.
홍차 빚을게. 안 올리면 너.
어, 그래, 홍차 어딨어? 내가 올려줄게. 이거 누구지? 당찬인데 저거는?
어, 나, 나 홍차야. 용감해. 올려줘.
아니야, 저렇게 파란 홍차가 어딨어.
목소리가 더 얇아야 돼. 어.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뭐야? 야, 홍차다. 홍차 방금 나 들려 들었는데?
저 인정, 인정. 이게 나랑 똑같아.
야, 올려줘야겠다. 어.
<laughs> 제발요, 형.
맞았어?
아니요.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야!
지금이다.
야, 평학이 내 앞에서 맞을라 해. 내 위 칸에서 맞을라 해.
맞았다.
됐다, 됐다. <laughs>
야야야, 홍차, 내가 거기를 왜 너 올린 줄 알아?
왜?
어차피 그냥 해도 이기거든.
오.
오.
야, 근데 지금 진짜 팽팽한 게 밑에 평학님 벌써 보라색까지 왔어.
어. 뭐라고?
저 사람 우리가 떨어뜨렸던 거 맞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빨리 올라가겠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당찬이 내가 올려줘야겠다.
어, 나 여기 있어.
빨리 올라가야 되겠다.
야, 당찬 이제 안 보인다. 그리고 평학님이 너무 빨리 오고 있다.
아니, 안 보인다고? 잠깐만.
달려 달려.
아, 조금만 뒤로 가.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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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빨리, 어쩔 수 없어. 빨리 올라가야 돼.
여기 어디? 야, 나 빨리 올라가야 돼. 내가 총알 쏘는 대로 와.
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
야, 평학 지금 보라색이랑 찐보라색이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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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어, 나이스.
됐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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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승부야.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평학님 바로 밑에 있다고 지금.
야, 홍차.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지금 보라색 저장했거든. 너네 올라가. 어쩔 수 없다. 올라가. 둘 다
알겠어.
어, 뭐야?
올라가.
에?
야!
야, 둘 다 올라가.
고마워!
좋았어. 이게 팀이지.
올라갈게.
야, 내 밑에 바로 평학님이야.
야, 막아야 돼. 야, 이거 진짜 지금 빨리 올라가.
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이야.
이겨야 돼.
어디까지 가셨을라나?
야, 나 지금 진짜 긴장했어. 몸에 땀 엄청나.
난 숨이 안 쉬어져.
나 진짜 이기고 싶어.
야, 내 밑에 잼못타 귀신 온다.
<laughs> 뭐야?
야, 진짜 쟤, 잼못타 귀신.
잼못타의 악귀가 쫓아갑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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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밑, 바로 밑에야. 야, 당찬아, 빨리. 저 사람 얼음 파는 거 보이, 보여?
야, 뭐야, 왜 여기 있어?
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야, 나
먼저
나도 봤어.
역전당했어.
갑니다.
야, 나 역전당했어.
뭐야?
야, 진짜 괴물, 괴물 왔어, 괴물.
뭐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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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이겨야 돼.
오이, 오이, 오이,
야, 왜 이렇게 빨라?
빨리, 빨리.
오이,
나 올려줘.
야, 로블록스 캐릭터 원래 저렇게 빨라?
오이, 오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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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뭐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었어. <laughs>
그래, 그래.
가자.
상대는 삼 대 천 치는 사람인데 우리 삼 대 십도 안 못 치면서 덤빈 거야.
일단 지금 검은색 진입했어. 내가 바지가랑이 잡을게. 잠깐만.
어.
빨리 빨리 도망가야 돼.
야, 잠깐만. 야, 야, 우리 바로 뒤야.
야! 야! 야!
우리 바로 뒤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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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나 지금 귀신 봤어.
오, 오.
아! 아! 야, 나 진짜, 야, 나 진짜 놀랐어.
아, 아 여기 계셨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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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내 뒤에 있어. 내
바로
야, 바로 뒤에
뒤에 있어.
갑니다.
있어.
나 진짜,
야, 내가 한 번만 쏠게,
오이,
나,
한 번만 쏠게.
오이,
야, 나, 나 숨이 안 쉬어져 지금.
오이, 오이.
야, 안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붙어서 가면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맞을 수도 있겠죠.
어, 어, 어.
야, 용감해, 용감해, 나는 안 돼.
어떻게 쏴 마라, 쏴 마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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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쏴, 쏴, 사격!
쏴? 쏠 수 있어. 기다려봐.
<laughs>
사격! 야, 나 어지러워 지금.
나 팀이어도 쏠 수 있어. 누구지, 이거 누구지?
올라간다. 야, 야, 당찬아, 네가 막아야 된다.
야, 올라왔잖아 이미.
야, 네가 막아야 돼. 네가 막아야 돼.
이거, 야, 이거 당찬인데? 이거 당찬 아니야?
당찬, 당찬.
야, 왜 나를 쏴? <laughs>
저는 피하기만. 어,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왜, 야, 왜 그거 올려줬어?
잘못 올렸어. 야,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떨어뜨리려고
올라갑니다.
야!
했다고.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거장을 위에다 하셨구만요. <laughs>
야, 홍차! 끌어내려!
아! 야! 끌어내려, 끌어내려. 야, 당찬도 끌어내려야 돼. 제가 다 끌어내려.
야.
아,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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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죠, 쏘죠, 쏘죠.
다 끌어내려. 야, 야, 잠깐만.
으차, 무비, 야, 자, 무비, 으차.
야, 평화 쏴야 돼. 평화, 평화 쏴야 된다고.
맞아, 빨리 쏴야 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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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안 돼.
아, 나 너무
야,
아, 뭐야?
급해서 떨어졌어.
나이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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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당찬, 당찬도 떨어뜨려.
당장 빨리 떨어뜨려줘, 용감해.
올라가, 올라가.
못 맞출걸, 못 맞출걸.
야, 평화 한 번 더 맞춰야 되겠다.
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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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야, 야, 이게 사람이 이게 회오리 뛰는 속도가 이게 맞냐?
<laughs>
저, 저 이미 몸통이 사라졌어요. <laughs> 구멍, 구멍 나가지고.
어?
평화공 어찌하여 목만 올렸어?
거의 치즈야, 저 사람. <laughs> 평화 맞춰줘, 제발.
아니, 다 맞출 거야.
그러면서 왜 저만 쏘시죠?
너 오면 쏠 거야. 쏠 수 있어. 오면 쏠 거야. 오면 쏠.
안녕하세요.
아!
아, 오케이.
야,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그냥 오케이, 먼저 갑니다.
야, 평화, 평화 맞춰. 야, 평화 맞춰야 돼, 평화 맞춰야 돼.
야!
<laughs> 맞춰야 돼.
야, 평화 맞춰야 돼.
야, 지금 집중 사격, 집중 사격.
아!
야,
야, 뭐야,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야, 지금부터 난리야, 지금부터야. 야, 나, 야, 당찬 죽는다, 당찬 죽는다.
야, 이제 쏘지 마. 아, 야, 지금 쏘.
야, 나 필, 야, 나 필.
야, 야, 지금, 야, 근데 못 따라가.
야, 잠깐만.
너무 빨라.
야, 잠깐. 야, 잠깐만.
너무 빨라가지고 안 되겠는데?
야, 나 이거 못 깰 것 같아.
맞아.
어머 사격, 어머 사격.
맞춰, 맞춰.
어머, 자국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너도 못 가.
야, 나, 야, 나는 아니지. 나는 쏘지 말고.
<laughs> 너도 못 가, 용감해.
아, 진짜.
아, 너도 못 가.
너도 못 가. 야, 야.
<laughs>
아, 좀 가게 해주세요.
어, 야, 왜 내가 여기로 떨어져? 나 피 없어. <laughs>
야, 이제, 야, 총알 다 달았어. 우리 이제, 우리 이제 마지막 한 발씩만 쏘자.
어.
그래, 그래.
아, 알았어. 그럼 나 지금 평학님 쏜다. 딱 맞춰서.
알겠어. 야, 지금 쏴, 지금 쏴.
맞췄다, 맞췄다.
<laughs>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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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 이제 달려. 야, 이 거리인데 질까?
나, 야, 나 지금 역사적인 순간이 내 눈앞에 펼쳐지고 있어.
오.
야, 야, 이거 바로 어딘데?
잠깐만.
어, 에? 에?
잠깐만.
왜 날 쏜 거야?
야, 내, 내 총알 끝났다, 이제. 당찬 너만 남았어. 나 용감해 쏘려고 했는데.
야, 잠깐만. 나 쏘면 안 돼. 나 쏘면 안 돼.
야! 야, 우리 서로 쏘면 안 돼, 지금.
나 쏘면 안 돼. 야, 지, 야, 지금 바로 앞에
야,
야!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어, 야, 잠깐만, 이
야, 우리
야, 지금 바로 앞에 있다고.
사람, 아!
따라잡혔어.
바로 앞에 있다고. 나 해야 돼. 나 해야 돼.
용감해, 우리, 우리 따라잡혔다.
나 해내야 돼.
야, 안 되겠다. 나 여기서 봐야겠다.
나 해내야 돼.
설마, 설마.
나 해내야 돼. 나 해내야 돼. 나 해내야 돼. 나 해내야 돼.
야!
아, 오케이.
안 돼!
빨리 빨리.
야, 우리 총알 끝났어, 이제.
야, 기다려. 괜찮아. 걱정, 걱정 마. 걱정 마.
뭐야?
야, 나는 이제 여기서 지켜봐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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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평학이 바로 앞에 있다. 얘들아, 얘들아, 나 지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평학이 바로 앞에 있다.
그래, 용감한 딸, 너가 이겨!
평학이 하지 마.
야!
평학이 하지 마요.
야!
하지 마요. 하지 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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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로블록스 이속 증가 그런 건 없을 거 아니야.
이거. 아, 바로
<laughs>
그럼.
앞에서 눈앞에서.
야, 이걸 용감맨이 이긴다고?
야, 야, 평학이 내 뒤에 있다. <laughs> 이겼다.
와, 용감한 이겼어?
나 줌브레드님도 이기고 평학님도 이겼어.
자, 이렇게 오늘 외계 문명을 사용해서 치사하고 졸렬한 결투를 해봤는데 어땠어, 얘들아?
어.
이긴 것 같아? 난 한 백 번 진 것 같아. <laughs> 오히려.
아니야, 난 이겼어. 난 이긴 거야.
<laughs> 그래, 우리 정신 승리하자.
난 이겨. 어? 어.
이겼다!
예, 이겼다.
와, 와, 이, 이긴 건가? 진 거 같은데?
아, 뭐 저는 저도 만족합니다.
아.
<laughs>
이럴 수가. 얘들아, 우리가 인성까지 진 거야. <laughs> 천재 중에 천재 평학님과 결투 아닌 결투를 해봤는데요.
<laughs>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요. 그럼 안녕!
안녕 여러분, 다음엔 팔다리로만 만나요.
<laughs>
<laughs>
작은 발걸음 큰 꿈을 담고 홍차의 모험이 시작돼. 팬더단 우리 힘을 모아 세상을 다정하게 밝혀줘. 팬더단 경례 모두 함께 외쳐. 우리의 힘은 무궁무진할 수 있어. 뭐든지 세상을 정복할 거야.